K-팝 팬덤만 열정적이라고요? 트로트 팬덤의 심장을 울리는 레전드 응원 구호 top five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 영탁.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영탁 짱. 노래와 춤을 함께 콘서트 흥을 폭발시키는 응원의 정석이죠. 사 위 이찬원. 찬원이면 충분해. 우리의 희망 이찬원. 팬들의 진심이 담겨 현장을 가장 따뜻하게 만드는 구호입니다. 삼 위 김호중. 당신이 있어 음악이 아름답다. 트바로티의 품격에 딱 맞는 명품 클래식 응원이죠. 이 위 송가인. 송가인이 어게인. 트로트 여제의 귀환을 알리는 듯한 이 외침 정말 파워풀하지 않나요? 대망의 일 위는 역시 임영웅. 대표 인사 건행. 그리고 하늘빛 물결아 힘차게. 전국을 하늘빛으로 물들입니다. 여러분의 최애 구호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